9대 총회장님을 8대 총회장님과 9대 총회장님을 역임하시는 김성기 회장님께서 의안 채택을 추가로 해주셨습니다. 세 개의 의안 중에서 첫 번째, 16년도가 반이 지났으니까 공동운영위원회에서 김종규 회장과 정석일 회장이 두 사람이 공동대표로 하는 의안을 올리셨습니다. 두 번째, 만약에 이것이 안 되면은 비상대책위원회 대신 송경연 통합추진위원회라는 이름으로 명칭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의안입니다. 요즘 비대위가 워낙 많아서 우리 송경연까지 비대위가 되면은 송파가 안 될 것 같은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통합추진위원회라고 만약에 결정이 되면 통합추진위원회의 구성과 선출과 역할의 권한과 중립적인 어떤 선출의 인물을 뽑아야 되겠다는 안을 제출하셨습니다. 맞죠? 네. 그러면은 세 개의 의안 위에 추가 의안을 올려서 여기까지 말씀드린 대로 의안을 오늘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 있으십니까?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1호부터 3호 의안 추가로 한 김성기 전 명예회장님께서 안을 제출하신 안까지 의안 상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안 상정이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두드리시죠.
제가 지금 사실상 오늘 뭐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이게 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 자기를 희생하면서 이렇게 오셨는데, 오늘 사실상 그 일은 그 비대위를 추인한다고 다 사전에 다 얘기를 한 걸로 지금 다 알고 있거든요, 전부 다요. 그런데 이제 다 다른 것이 계속 나오면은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요. 그런데 오늘 일이 과제가 뭐냐? 지금 송경연 비대위 추인을 하느냐 마느냐, 이게 과보를 묻는 것이 가장 그 키포인트고 주안이거든요, 이게요. 근데 이게 또 다른 얘기가 나오면은 서로 불협화음이 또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통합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전에 지금 얘기를 다 나눈 것이 비대위에 대해서 지금 전부 다 통보도 갖고 했기 때문에 비대위에 대해서 이란이 지금 비대위가 지금 이란인데 이란도 처리도 안 하고 지금 이제 그 김성호 전 회장님께서, 아, 죄송합니다. 그 미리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만약에 하시더라도 마지막에 하셨어야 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지금 추인하는 것이.
안녕하십니까. 저는 5기 최덕수입니다. 그리고 9대 사무총장을 했습니다. 오늘 임시총회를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대단히 좋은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축하드리고요. 그런데 의견 상정이 됐으니까 이 의견 상정은 받아들여서 서로 이 자리는 평화로운 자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견 상정을 한 거에 대해서는 투표로서 폐기도 할 수 있고 가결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했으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제1호 의안 송경연 비대위 추인에 대해서 의안 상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호 의안은 더 이상 설명보다도 우리 비대위 추진위원회의 구성요원을 차기 회장님을 뽑는 위원회가 구성하도록 인원을 인선을 했습니다. 인선이라기보다도 뭐 선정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십니까? 반대하시는 분? 예, 그럼 제1호 의안은 비대위원이든 통합위원이든 이렇게 해서 인원은 역대 현 기수 회장님들과 정석일, 김중구 회장과 동호회 회장으로 구성한다는 것을 추인받았음을 선포합니다.